오늘도 자연과 마주합니다. 마음을 열고 다가가면 자연은 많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래서 더없이 겸손해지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다. 끌림의 시작입니다. 길고도 추운 겨울입니다. 하지만 이 춥고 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온다는 사실을 모든 생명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저 차가운 바위에 둥지를 틀고 있는 수리부엉이도 그런 자연의 이치를 알고 있겠지요. 설중매. 매서운 추위의 맛을 알아야 피는 꽃. 매화는 예로부터 예사로운 꽃이 아니었습니다. 은은한 향과 함께 언 땅에 가장 먼저 생명의 온기를 전해주는 봄의 전령사였습니다. 혹독했던 일제 강점기 시절, 나이 마흔에 옥에서 숨을 거둬야 했던 시인 이육사는 매화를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지금 눈날이고 매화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에 씨를 뿌려라. 육사에게 매화는 독립에 대한 염원이었던 겁니다.
철골 빙심. 늙은 등걸에서 강철처럼 솟구치는 힘. 이렇듯 누구에겐 향기가 되고 누구에겐 기다림이었으며 또 누구에겐 학문적 사상이 돼주었던 꽃. 그것이 매화였습니다. 발밑에서 시작된 봄이 순식간에 세상을 화사함으로 물들입니다. 생명의 잉태를 위한 화사함입니다. 작은 쇠뜨기 풀 하나도 하나의 자손을 얻기 위해선 수백만 개의 포자를 바람에 맡겨야만 합니다. 아직 바람 차가운 이른 봄날, 야행성인 붉은 박쥐가 웬일로 이곳에 있는 걸까요? 숲을 가득 채우고 있는 나무 한 그루, 떨어진 꽃잎 하나, 바위에 담긴 물 한 모금, 모두 그저 있는 것 같지만 결코 허투루 있는 것도 본 것도 없는 것이 자연입니다. 꽃은 새를 불러 자신이 만든 꽃가루와 꿀을 나눠줍니다. 이는 달콤함을 가져가는 대신 부지런히 암술과 수술을 오가며 번식을 도와달라는 부탁입니다. 올해도 5월이 되자 동박새 부부는 동백숲 귀퉁이에 세 개의 알을 낳았습니다. 드디어 새끼들을 위한 헌신의 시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화려했던 순간.
떨어진 동백꽃의 삶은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다시 흙으로 돌아가 내년 봄 피게 될 다음 세대의 꽃을 위한 좋은 밑거름이 될 테니까요. 이 시절 숲은 야생동물에겐 잔치상입니다. 애써 이 계절에 새끼를 낳는 것도 먹잇감이 많아서일 겁니다. 하지만 겨울을 보낸 철새들은 이 자리를 양보하고 숙명처럼 먼 북방으로 떠나야만 합니다. 자연의 순리와 본성을 이해한다는 것. 그건 인간의 오랜 고민이었습니다. 옛 선비들이 사철 푸른 대나무 속에서 응당 본받아야 할 지조와 절개의 모습을 찾아낸 것도 그 고민의 결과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의 대숲은 다릅니다. 어둡고 눅눅하고 비좁습니다. 이 열악한 환경에 초대된 손님이 있습니다. 망태버섯입니다. 망태버섯은 빛이 드는 짧은 순간을 노려 재빨리 균모를 밀어 올린 다음 그물 모양의 레이스를 펼칩니다. 다행히 이 녀석은 대숲 귀퉁이 빛 잘 드는 곳에 둥지를 마련했습니다. 긴 꼬리 딱새는 동남아시아에서 월동한 뒤 번식을 위해 찾아오는 장거리 여행자입니다.
팔색조도 그렇습니다. 녀석이 지렁이를 입에 물고 있다는 건 새끼를 키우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보름 가까이 계속되는 육아의 시간. 부부는 잠시도 쉴 틈이 없습니다. 번갈아가며 부지런히 먹잇감도 가져와야 하고 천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새끼의 배설물도 곧장 내다 버려야 합니다. 여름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물가 대숲 근처에 자리 잡았던 여름철새 긴 꼬리 딱새의 새끼들도 하루가 다르게 커갑니다. 새끼들이 커간다는 건 먹잇감을 구해야 하는 어미의 날개짓도 그만큼 많아져야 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장맛비와 함께 여름이 깊어갑니다. 비는 높고 낮음 없이 모든 생명에게 고루 전해집니다. 이 큰 나무들은 지난 수백 년 동안 자신 앞에 벌어졌던 자연의 변화를 지켜봤을 것입니다. 어떤 생명도 자연이 품고 있는 오묘한 섭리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긴 꼬리 딱새가 동남아 지역으로부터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이곳까지 날아와 새끼를 키우는 것도 자연에 대한 순응일 것입니다. 여름과 함께 늪에 수초가 가득해졌습니다. 8, 9월이 되면 노랑 어리어는 오이꽃처럼 노란 꽃을 내밀어 호수를 순식간에 화원으로 만듭니다.
봄에 태어났던 쇠물닭 새끼도 어느새 어미만큼 자랐습니다. 존재만으로도 물고기들을 긴장시키는 물총새. 잠자리에게도 사랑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짝짓기와 동시에 녀석들은 논이나 강과 같이 물이 있는 곳에 알을 낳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잠자리에게 너무나 위험한 곳입니다. 겉은 잔잔해 보여도 물속에는 기회를 엿보는 포식자들이 우글거립니다. 물속 최강의 포식자, 끄리가 노리는 것은 알을 낳기 위해 수면에 접근하는 잠자리입니다. 종족을 이으려는 자와 그것을 노리는 자의 팽팽한 긴장감. 실패입니다.
사실 끄리의 사냥 성공률은 절반을 넘지 않습니다. 잠자리도 물속에 있는 포식자의 동태를 시시각각 꿰뚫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작은 먹잇감이라도 사력을 다해 집요하게 공격하는 것은 포식자의 본능입니다. 이번에는 너무 성급했습니다. 서로 욕심내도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순간을 정확히 포착하는 것. 그것이 사냥의 성공 비결입니다. 물론 잠자리의 진행 방향을 예측하는 능력과 순간적인 도약도 절대적인 성공의 열쇠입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는 집념입니다. 자연은 수많은 생명들의 삶과 죽음이 쌓이고 쌓여 만들어집니다. 어미의 수고와 당부, 새끼들의 뒤따름으로 이어지는 곳이기도 하죠. 돌이켜보면 귀하고 소중하지 않은 것 하나 없는 자연의 생명들.
어느새 곳곳에 가득하던 수많은 여름 철새들이 모두 떠났습니다. 그건 겨울이 가까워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여름 철새의 빈자리를 겨울 철새가 차지할 시간입니다. 채워지면 비워지고 비워지면 채워진다는 것. 이 장거리 여행자들은 여름 철새들이 그랬듯 이곳에 이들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입니다.